열심히 열심히.
찢었어.
열심히.
찢었어.
야, 계속 쳐. 일단 쳐. 일단 쳐.
말 찢었어.
일단 쳐.
바지 찢었다고.
일단 쳐. 일단 쳐. 쳐. 일단 쳐.
바지 찢었다고 바지가. 바지가 찢었다고. 바지가 찢었다고.
애타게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Let's get it.
야, 너 어색해한다.
좀 전까지 되게 조용히 계셨는데 들어오자마자.
아니야.
아, 그래, 소개해봐라, 소개.
아, 나는 니들이 너무 보고 싶어 해서 의리상 나와줬고 해서 전학 온 슈퍼주니어의 규현이라고 해.
안녕, 나는 니들 정도는 충분히 나 혼자 감당할 수 있어서 나왔고 에서 온 정은지야.
근데 잠깐만, 규현이 이게 첫 예능이야?
첫 예능이지. 그러니까 아니다.
우리를 고른 거야?
방송에 제일 먼저 나오는 건 이제 이게 첫
녹화는 식당을 먼저 갔고 그리고 방송은 요걸.
그 식당을 먼저 갔다.
그건 베이스로 있는데 사실은 그 규현이가 이건 사실이야. 소희집 해제하자마자 방송계에서 그야말로 규현이 형이 그야말로 작전에 돌입할 정도로 지금 장난이 아니잖아.
그래.
물밀듯이 지금 밀려오는데 거기에서 우리 아형을 처음으로 선택했다는 것은 누가 봐도 여기에 호동이가 있으니까 이 프로를 선택하지 않았나 이제 나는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걸 자세히 좀 자세히 얘기를 해줘 네가.
갑분동?
아니 근데 난 궁금한 게 규현아, 너가 내 동생 내 동생 하는 승기 알지?
그렇지.
승기 군대 갔을 때 전화 딸랑 통화 한 번 했대.
에이, 설마.
진짜.
승기 형 그렇게 챙기는데
너 공익 가는 동안 전화 통화 한 번이라도 했니?
이거 괜찮겠어? 이거 얘기해도?
아니 있는
왜?
어떻게?
군복무 시작하자마자 그 이후부터 본 거는 강식당에서 처음 뵀고 그리고 통화는 했는데 heechul이 형 뭐 통화하다가 옆에서 그 껴가지고 그리고 재현이랑 같이 연휴 보내다가 한 번 또 껴가지고 한 번 이렇게는 했었지.
맞아, 그랬어. 아, 그래서 나 그때 호동이 형 이제 통화시켜주고 호동이 형이랑 인사시켜주고 끊고 나서 나 다음날 호동이 형한테 혼났잖아. 너 왜 지금 사회에도 없는 애를 전화 연결을 시키노? 내가 얼마나 바쁘.
아니 그때 되게 반갑게 맞아주셨는데.
근데 그 다음 나 혼냈어. 너 이런 거 눈치껏 문자하고 전화라든가.
이게 오해인 게 어저껜가 단체 문자를 안 보내시는데 보내셨어.
뭐라고?
6월에 강호동님 집에서 다 같이 식사 한번 하자고. 멤버는 수근, 승기, 뭐 종민 이렇게 막 돼 있는 거야. 그래서 그럼 규현이는요? 그랬더니 답장으로 굳이.
잠깐만.
일로 와라. 야, 일로 와. 야. 자. 와, 자.
잠깐만. 아니, 잠깐만. 그게 아니.
행복했어요. 행복했어요. 잘 지내.
야, 잠깐만.
멀리 못 나가. 잘 지내, 잘 지내.
아니, 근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니, 가만 있어봐. 신서유기 열흘씩 갔다 오지.
그지, 그지.
열흘씩 몇 번 갔다 온 거야, 그동안. 우린 지금 일주일씩 거의 지금 4년 넘게 하잖아.
그지.
그럼 우리는 왜 밥 먹으러 오라는 소리를 안 해? 우린 뭐야? 우린 뭔데?
난 형이 어디?
아니,
갑자기 웃겨버리면 어떡해?
잠깐만.
하지 마.
야, 일로 와봐, 너. 야, 일로 와.
못 쓰게 하려고, 못 쓰게 하려고.
넌 오지 마.
왜?
넌 초대받았잖아.
이거 얘기를 내가 시작했잖아.
야,
이 얘기를 내가 시작했잖아.
넌 신서유기 절로 가라고. 너도 가.
나 뭐, 난.
아, 넌 초청 안 했으니까 너 일로 와. 야.
야, 잠깐만, 야, 정은지 너 누구 쪽이야?
너 일로 와. 야, 뭐 하는 거야?
나는 형이 어디 사는지도 몰라요.
아니, 야, 잠깐만.
붙었어.
됐어.
신서유기 일주일 그거 한 번 가면 열흘 가는 거야. 열흘씩.
야, 셋일 테니까 넘어올 사람 빨리 넘어가.
이게 뭐냐고. 우리 쓰레기야 뭐야 이거.
서장훈 5, 넘어와 4, 3, 서장훈 5.
야, 야, 우리는 사람도 아니냐?
야, 우리 그지야?
밥 안 먹어도 돼.
이거 야, 이거 무슨 엉망진창이구나.
학교 꼴 잘 돌아간다 진짜.
야, 우리 나무에서 물이 올라오는데.
근데 중요한 건 또 느끼는 거야. 아, 사람이 그래서 옛날에 표현을 하라고 했구나. 사람이 말을 안 하면은 상대방이 모르는구나, 이 진심을. 사실은 그 강식당 시즌 3에 이제 이렇게 소집 해체하면서 바로 합류를 하게 됐는데 그때 사실은 뭐 나영석 PD가 이제 고개를 절레절레 했거든. 이제 규현이 이제.
아, 반대다.
근데 내가 사람이
정말 입만 열면 거짓말이구만 진짜.
조규현 땡!
안 됩니다! 막 이렇게.
안 됩니다!
그렇게 뭐.
아, 나 들었어요.
그래,
그 생각을 끝까지 밀고 가라고.
이상하게 컨셉 잡아가지고 와가라니. 그래서 내가 그러면 내가 사람이 안 된다. 이렇게.
그치, 이거 들었어, 맞아.
사랑은 변해도 사람이 변해서는 안 된다.
근데 정말 보면 변명할 때 진짜 열심히 변명해. 진짜. 변명할 때만큼은 최선을 다해서.
아니 근데 규현아, 사실은 신서유기에 빠지고 신서유기가 잘 됐어. 그러고도 규현이 입장에서는 그 잘 된 신서유기에 내가 다시 들어갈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하지 않았을까?
근데 사실 그 걱정은 내가 진짜 전혀 안 했던 게 우리가 그 계약을 용보를 따가지고 무조건
계약했었잖아요.
동원해.
출연해주기로 이게 또 계약이 돼 있었기 때문에.
약속이 돼 있었기
저기 또 위약 전문 있어, 위약 전문.
와, 그럼 방송국을 믿었네.
약속 안 지키는 방송국 있어요?
퀴즈 맞춰갖고 나 금세돈 받기로 했는데 안 줘.
아, 그냥 포기해.
수습을 좀 하고 싶은 게 그래도 또 이게 다시 촬영해서 돌아가니까 우리 호동이가 정말 따뜻하게 이렇게 맞아주더라고.
아, 그랬어?
갑자기
아까는 그렇게 안 봤다며.
아니 이게 이대로 끝내면 안 될 것 같아.
솔직히 말해.
조금 서운했고 감사한 게 이만큼 있었다는 거지.
야, 너 발레 배웠어? 아니, 재롱동이.
전형적인 비즈니스.
근데 그런 게 있어. 왜냐면 너가 어차피 또 나와서 또 다시 볼 사람이라는 걸 호동이가 아니까 믿어준 거지. 너도 호동이 형 옛날에 1, 2년 정도 방송 쉬었을 때 너도 따로 연락한 적 없잖아.
번호를 몰라.
왜냐면 다시 방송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서로 믿음이 있기 때문인 거야.
진짜 진짜 언젠간 한 대 맞을 것 같아.
나는
내가 도와줘. 은지는 우리 그 저 규현이 그 서육이 나왔을 때 뭐 기억나는 게 있니?
아니 조정뱅이로 너무 유명하셨기 때문에.
둘이 잘하는 사이가 아니야?
아니야, 나 본 적이 많이
되게 어색하네.
너무 아끼는 마음속으로 너무 아끼는 후배.
어, 그래? 만난 적이 없어?
왜 마음속으로?
야, 언제 아꼈어 네가?
누구에게도 말 못할 그런 비밀 있잖아.
아, 그 정도로?
멤버한테 숨길 정도로 말 못할 비밀로 아꼈던.
아, 너무 슬픈 짝사랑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되게 감사하네.
또. 아, 그래 무조건 예. 아니.
그러면 서로 궁금했다면 뭐 규현이한테 때리고 궁금한 거 지금 없어?
그 아까 전에도 얘기했던 신서유기 있잖아. 거기에서 내가 재밌게 봤던 게 여동생이 있다면 소개시켜주기 싫은 동생이 있다면 누구냐 했을 때 뽑히셨잖아.
1등이지 1등.
뽑혔잖아, 규현이가.
뭐 거의 막 압도적으로 1등 했지. 내가.
근데 진짜 진심으로 서운해했거든, 규현이가. 그래서 궁금했어. 왜 소개를 시켜주기 싫었는지.
왜 그러냐면 그게 조건이 좀 안 좋았어. 왜냐면 이 두 분은 결국 연애 성공한 사람들이잖아. 결혼을 하고 한 상태니까 나는 연애 실패자잖아.
아, 결혼을 못했으니까.
결혼도 못했고 뭐 그런 걸로 자기 위안을 했지.
아.
야, 결혼 못한 게 실패자야?
왜 그런 거야?
야, 아니, 난 실패자야?
연애 실패.
아니,
갔다 온 사람은 뭐야?
아니,
연애.
아니, 나 헤어졌을 거 아니야.
연애?
별로.
연애.
저쪽 원샷 잡아주세요, 제발.
실패자.
야, 그거는 야 실패자 있으면
그러니까 실패자는 잘못 얘기.
그래.
아, 연애 실패. 아, 연애를 실패했다는 거야.
연애 실패.
연애 실패자.
연애 실패.
연애 실패자.
연애 연애 실패자잖아.
연애 실패. 아, 그지.
그러니까.
너 규현이 너 똑똑하고 머리 좋은 애가 그걸 왜 몰라? 네 입에서 그 얘기가 나오면 카메라가 어디로 향할지 너 그거 예상 안 했어?
내가 실패.
오빠 아까 도시락
너 예상 못했냐고. 아니, 근데 저는 익숙해요. 왜냐하면 규현이한테 익숙한 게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제가 규현이랑 진짜 술 친구거든. 제가 술 먹고 살짝 얘 취하고 이러면 나한테도 독설을 엄청 해. 술 먹다가 취해서 아니야 얘기하다가 주사 없는데 규현이는 아주 해맑게 진짜 뼈 때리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
아니, 제 주사 1도 없는데.
그래서 난 굉장히 익숙해, 규현이한테.
이를테면
뭐
아니 그러니까 뭐 나도 기억이 잘 안 나, 술 취해가지고. 근데 아니 뭐 그런 거 이만
형 새장관 언제 갈 거야? 이거.
앵콜 앵콜 앵콜.
아, 앵콜 장가. 앵콜 장가.
앵장 앵장.
형 진짜 결혼하면 우리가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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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다
그만해! 아니 미안한데 원래 내 얘기는 그런 뜻이 아니었잖아. 내 취지는 그런 뜻이야. 왜 얘기가 일로
아니
네가 그 얘를 빨리 들어줬어야지.
아니 그러니까
규현이가 했던 거를.
아, 둘이 이제 사실은 왜냐 공통 분모가 노래하는 걸 좋아하니까. 저 장훈이 노래 실력 어떻게 평가해?
와, 나는 그 임재범 선배님의 사랑. 난 그게 난 이 형 노래인 줄 알았어. 왜냐면 이 노래를
사랑!
그 사랑 때문에.
그놈의 사랑 때문에 지금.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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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제가 조만간에 저의 그 숨겨진 노래 실력을 보여드릴 기회가 있을 거예요.
아, 사랑.
근데 중요한 건 은지의 그 질문 취지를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
맞아, 은지가 시작한 거지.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야 된다고 했잖아. 이거는 중요한 거는 에이핑크 사이에서 이미 규현이 얘기하면 나온 거야.
에이, 설마.
그러니까 그게 궁금해서 질문하는 거 아니겠어?
어떨 것 같아 이렇게 그지?
은지야 그러면
에이핑크에서 규현이를 공개적으로 한 번이라도 거론한 적이 있어 없어?
솔직하게 얘기해줘. 방송용으로 얘기해줘.
솔직하게.
솔직하게.
아니, 우리 솔직한 거 듣고 알아서 다시 수정해 볼게.
없어.
어?
없어.
아예 거론이 안 되는 거야.
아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거론이 얼마 전에 그 소집 해지 하셨던데까지만 들었어.
형 더 슬픈데?
그 말만.
차라리 욕이라도 하지.
방송용으로 들을 거 그랬어.
은지는 어떤 스타일이 좋아?
나는 좀 개그 코드 맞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
너 개그 코드가 뭔데?
그냥 같이 웃을 수 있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
잠깐 지금 가능성
아니 그냥 은지의 개그 스타일이 사실 궁금해서.
지금 가능성.
살면서 내가 들어본 가장 심한 질문이었어, 내가. 나쁜 질문. 와.
둘이 공통점이 많은 게 둘이 아이돌이지. 노래도 잘하지. 또 술도 잘 마시는데 또 술 주사도 없어.
나 주사 진짜 싫어해.
둘은 술 매너도 굉장히 좋거든.
주사 있어도 그게 네 성격으로 보일 것 같아.
아, 그래요?
어.
어떤
아, 근데 너무 시원시원하게 먹고 그러니까.
그치.
근데 뭔가 느낌이 되게 계속 영철이 차단하는 느낌이야.
아니 근데 진짜 너무 미안한 게 오늘 엄마한테 전화를 받았어.
탕 해야 되는데.
전화 받았는데 아, 뭐 일단은 안부를 전해달라 아는형님 친구들한테. 그래서 수근이 엄마가 수근이를 진짜 좋아해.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수근 씨한테 안부를 좀 전해달래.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내가 그러면 호동이는 이렇게 얘기하니까 뭐 호동이는 알아서 잘 하니까 걱정이 없는데 제발 영철이 좀 챙겨줘라고.
엄마가 왜냐면 또 부산 재송동이잖아, 니네 집에.
그치.
재송동 우리 이모 집이 또 부산 재송동이거든.
그렇구나.
죄송합니다.
지금 본인이랑 엮이는 걸 다 싫어해.
아, 그렇구나. 엄마한테 안부 전해줘, 엄마. 잘하고 있다고 전해줘.
아, 알겠어. 그렇게 전해줄게.
대단해.
은지 이번에 공포 영화 찍었다면서.
어, 맞아. 이번에 0.0 메가헤르츠라는 공포 영화 찍었어.
나 공포 라디오 그거 같다.
아, 예고편 봤는데 될 것 같아.
청춘 스릴러라고 보면
그러면 은지는 뭘로 나와? 뭘로 나와?
나는 귀신 보는 사람이야.
아, 귀신으로 노는 게 아니라 귀신을 보는 사람. 근데 왜 상민이는 그 딱 예고편을 봤는데 된다고 판단하는 거야?
아, 진짜 잘하더라고. 사람을 굉장히 흡수시키게.
귀신을 보는 사람인데 귀신만큼 그 이상으로 더 무서워.
그치, 내가 귀신을 잡아야 되니까.
표정이나 표정이나 막 이런 게.
공포 연기하는 게 이렇게 일반 연기랑 좀 다르지?
좀 이렇게 짜릿한 게 뭐냐면
진짜 귀신이 보여?
네 어깨에 하나 있어.
아, 난 귀신 완전 좋아해. 나 곤지암도 혼자 5번 봤어.
근데 진짜 heechul아, 그런 농담을 하면 안 돼.
왜?
진짜 귀신은 귀신 얘기를 할 때 귀신들이 거기에 몰려.
몰려.
근데 만약에 heechul이 너처럼 막 이렇게 장난치잖아.
그런 얘기 있지, 그런 얘기.
<clears throat> 그러면 원래 귀신이 셈이 많대. 그렇게 약 올리고 그러면 귀신이 정말 아, 더 얘기 못 하겠다.
그 얘기를 들었어. 왜냐면 진짜 귀신 얘기하면은 귀신들이 그 자리에 몰린다고.
네.
몰린다고.
얘기를 좀 몰려. 귀신 얘기하면 귀신들이 여기 등에 와서 이렇게 달라붙는다는 얘기야. 그래서 귀신 얘기를 하고 나면 등을 털어주라고.
근데 중요한 건 장훈이 생각이 궁금한 장훈이는 그냥 이거 개인 질문이야. 그 솔직하게 얘기해줘. 귀신 있어 없어?
나는 뭐 안 믿어요.
장훈이는 귀신이 어깨에 못 올라타 머리 다 부딪혀가지고.
귀신이 이렇게 어깨에 올랐잖아.
나는 진짜 초현실주의자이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내 눈으로 믿고 보고 이런 거가 아닌 거를 믿질 않아.
귀신 보면 대박이래잖아 촬영하다가.
그럼 이번에 촬영하면서 귀신 본 적은 있어?
아, 본 적은 없는데 약간 이상한 일을 내가 아니라 감독님이 한번 겪으신 적이 있는데 우리끼리 다 같이 사전 리딩을 한 거야. 감독님이 녹음을 하시고 그걸 나중에 혼자 있을 때 들어보신 거야. 혹시 수정할 부분이 있나 싶어서. 근데 우리 씬 중에 약간 나지막하게 얘기하는 장면이 하나 있거든. 날 들여보낸 건 니네야. 라고 얘기하는 게 있어. 날 들여보낸 건 니네야. 라고 얘기하는 게 있어. 날 들여보낸 건 니네야. 근데 거기가 약간 끝에 부분이 목소리가 두 개로 나오는 걸 들으셨대. 근데 그런 걸 들으니까 뭔가 그 씬을 찍을 때 좀 더 무섭기는 하더라고.
아니 우리가 그
감독님 노이즈 마케팅 아니야?
그랬던 것 같아.
아 실제 우리 다른
정말 찬물을 그냥 이렇게 아는 게
초현실주의.
할 때도 실제 그 폐병원 뭐 폐가 있는 거 있잖아.
이번에 진짜 폐가에서 찍었어.
그러면 거기서 그 기운이 섭한 기운이 느껴진다니까.
서장훈도 폐가 엄청 무서워하고 싫어하잖아.
장훈이는 없다면서 왜 무서워요?
아니 더러워서.
더러워서. 벌레 많고 먼지 많아서.
귀신이 무서운 게 아니라 더러워서.
정말 장훈이는 천상 주상복합에 살아야 돼.
진짜 표정이.
그러면 인생의 결정을 해야 되는 거야.
결정을 해야 돼.
귀신이랑 정말 깨끗한 아주 스페셜한 집에 살래?
살래.
아니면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랑 폐가에 살래?
이거 어떻게?
와, 이거 어떻게 골라?
정말 똥맛 카레 대 카레맛 똥이다.
폐가 막 그런.
아니, 그러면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랑 폐가에 살아야 되는데 폐가를 내가 다 치우겠지.
아, 그런 거 아니지.
아니, 그 컨디션을 영원히 살아야 돼.
영원히.
얘 귀신이랑
귀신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 근데.
귀신이
그냥 얼굴만 안 보여 머리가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
얼굴만 안 보인대.
아, 귀신도 약간 외모가.
나는 이걸 두고 고민하는 내 자신이.
그러니까.
외롭다, 외로워.
아, 배가 힘들어.
그 정도는. 근데 네가 평생 바라던 평생의 이상형이나 거기서 살아야 돼. 그곳에서만.
텐트는 쳐도 되나? 텐트 치면 살게요. 그 방에서 텐트 치면 살게.
노력이다.
신기한 건 규현이도 누구나 다양한 음식을 좋아할 수 있잖아. 완전히 그냥 단독 떡볶이바, 떡밥.
아, 난 진짜 심각한 떡떡이야.
진짜. 완전히.
진짜 떡떡의 끝이야.
한번 안 먹으면 좋겠는데.
밀떡, 쌀떡.
나 진짜 안 가리고 좀 진짜 떡이면 그냥 다 가.
너무 유명하다는 집, 소문난 집은 다 가봤어?
서울에 있는 건 다 갔어.
상어 떡볶이 이런데.
막 한 시간 걸려도 가고 막 진짜 그냥 먹으러 거기까지 가고 막 이런. 그래서 진짜 매주 월요일 떡볶이 데이로 정해가지고 물론 월요일 아닌 날도 먹긴 하지. 퇴근하면 이제 지하철 타고 이제 항상 중학교 때부터 다니던 단골집에 가서 진짜 떡볶이를 매주 월요일 날 먹었었어.
근데 요즘에 진짜 좀 아쉬운 게 떡볶이가 너무 맛이 다 변했어. 그러니까 나 어릴 땐 좀 꾸덕꾸덕한 떡볶이들을 많이 팔았었는데.
아이고 여기서 네 어릴 때가 얼마나 어리다고.
몇 살 때 말하노?
진짜 우리가 친구인 줄 알아.
10년 전 말하나?
아니 요즘엔 즉석 떡볶이가 너무 많이 유행하잖아.
네 어릴 때가 몇 년도인데?
나 초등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때가 몇 년도고?
그래도 너 떡볶이 먹을 땐 그릇에 담아줬지?
컵에도 있었고.
이렇게 그 접시에다가 봉지
우리는 그냥 이렇게 밀어줬어. 그러니까 후라이팬이 떡볶이 팬이 이만하잖아.
밀어줬대 요만큼
그러면 1인분 이렇게 밀어주는
그런 데도 있었어.
100원어치요 그러면 이렇게 밀어줘. 이렇게 밀어줘.
100원어 치면은 떡 하나에 어묵 하나 막 그런 게 있어. 이렇게 밀어줘.
초등학교 6학년 때 몇 년도였어?
이렇게 줬어.
초등학교 6학년 때 내가 93년생이니까.
몇 년도였어?
2006년, 7년이네.
2006년.
아이고 많이도 옛날이네.
그때는 떡볶이 다 프랜차이즈 된 거야.
2006년도하고 지금 19년도하고 떡볶이 맛이 많이 변했다는 거야?
아니
13년 만에.
아니
아주 옛날이랍니다.
아 들어봐라. 그러니까 나는 시장통에서 살아가지고. 그러니까 시장에서 살았으니까 할매들이 해주는 할매들이 해주는 그 떡볶이가
아, 그럴 수 있다. 맞아, 맞아.
그럴 수 있겠다.
있었거든.
시장 옆이면 거기는 옛날 느낌이 나지.
맞아. 맞아. 그리고 무말랭이 이런 거 들어가 있고 뭐 당근이랑.
맞아, 맞아.
아니 근데 규현이가 지금 떡볶이 얘기만 해서 얘가 공익하는 동안 떡볶이만 먹은 줄 아는데 너 떡볶이 안 먹고 또 많은 거 했잖아.
아 맞아. 그래서 떡볶이도 먹고
퇴근하고 뭐 했어?
술도 먹었지.
퇴근하고 아니 술은
왜 너 나 창피해 왜?
퇴근하고 뭐 했어?
너 왜 자꾸 야? 너 왜 자꾸 나랑 거리 둬? 너 왜 나한테 자꾸 야, 술 얘기하면 안 돼.
아니 술 얘기만 하니까.
너 성인 술 뭐.
야 왜 거리가
심지어 쟤 엄청 웃기는 게 늘 내가 규현이한테 전화를 해. 규현아 오늘은 시간 되니 형? 죄송한데 오늘 뭐 제가 어학 뭐가 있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안 되겠는데요. 맨날 까요 심지어.
너 임마 장훈이가 창피해?
아니 너무 너무 감사했어 진짜로.
야 그러면 너 떡볶이 <laughs> 먹고 그리고 장훈이랑 또 먹고 너 춤도 배웠었어?
아 그리고 아니.
너는 좀 이따 춤을 추게 될 거야. 춤 많이 늘었다.
춤은 근처에도 안 가서 진짜 춤은.
내가 들은 얘기가 있어. 너 청하 12시 그 댄스 그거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 마스터했다면서.
아니,
청하. 진짜? 그 12시 있잖아. 그걸 청하보다 더 잘 춘대.
어려울 텐데 청하는 춤 진짜 잘 춰.
박수로 일단 무대 한번. 왜냐면 근데 다 봐도 되는데 이게 실제 청하는 보면 안 돼. 상처 받을 수 있으니까 자기 너무 잘 쳐버리면.
야, 앞으로 나가.
12 o'clock.
가방 벗어 빨리.
어, 나온다.
예우. 제대로.
이거는 왜 한 거야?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 계속 쳐. 일단 쳐. 일단 쳐.
바지
일단 쳐.
바지 찢었다고!
일단 쳐. 일단 쳐. 쳐, 일단 쳐.
바지 찢었다고 바지가! 바지가 찢었다고! 바지 찢었다고!
아이고. 다시.
야, 이걸로 해. 이걸.
규현아.
이거 두르고 대박인데.
야, 이거 두르고.
딱 그 타이밍에 찢어지네.
야, 팔 다리에다 이거 연결해야지. 어, 좋아. 너 프로잖아. 연결.
이거 안 하면 재미없어 이거.
바로 가요, 바로.
바로. 자, 엄마, 바로 큐.
자, 음악 주세요, 음악.
우리들만 느껴지는 이상한 느낌. 나도 너무 좋아. 아쉬워 벌써 12시. 어떡해 벌써 12시.
이걸 왜 한 거야, 근데? 야, 연습 많이 했구나.
잘한다.
잘하네.
저걸 왜 하게 됐는지가 더 궁금하다.
바지 어떻게?
괜찮아, 티 안 나.
그냥 이렇게 그냥 해?
우선 그렇게 해.
일단 해. 일단.
아니 근데 규현아 이걸 왜 배운 거야?
아니 예전에 그 콘서트에서 트와이스 TT랑 막 이런 거 췄던 적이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신서유기에서 그걸 막 추면서 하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 그래서 혹시 나중에 예능에서 쓸 일이 있을까 봐.
12시. 민경훈의 2시 40분 못 봤지 너.
민경훈 벌써 2시 40분.
경훈이가 댄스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궁금해. 어떻게 봤어?
어땠어 댄스?
아, 우선은 그 안무는 잘 외웠지.
그렇지.
하지만 춤이란 건 외워서 하는 게 아니야.
느낌. 민경훈 12시!
귀빨간 사춘기 됐어.
아, 진짜.
야, 경훈이 잘 추지? 그냥 이제 규현이하고 은지하고 거의 오늘 실제 대화를 이제 좀 <laughs> 준비해.
은지하고.
아니, 일단 지금 마음에 둘이 노래하게 일단 먼저 노래하게 될 거야. 미리 얘기하는 건데. 그래서 둘이가 규현이하고 은지하고
무슨 노래 할 거야?
나 근데 이거 해도 돼?
괜찮아, 느낌 나. 옛날에 김원준 형 같고 좋아. 너 없는 동안 때 원준이 형 같아.
그 음악 소리가 큰데도 뻑 소리가 난 들리더라. 뻑 하는 게.
그래서 무슨 노래 준비했어, 은지야?
보니까 우리 사랑 이대로를 좋아하더라고.
우사히.
그래서 또 한번 같이 불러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아, 이 노래 너무 좋은데. 언젠가 우리
아, 규현이.
모든 날.
둘이 완전 삐끼대 삐끼대.
날 사랑할 수 있나요? 그대에게 부족한 나인데 내게 사랑밖엔 드릴 게 없는 걸요. 이런 날 사랑하나요?
난 무언가 느껴져요. 어둠을 지나 만난 태양빛 이제 그 무엇도 두렵지 않은 걸요. 그대 내 품에
있으니
시간 흘러가 삶이 힘겨울 때 서로 어깨에 기대기로 해요. 오늘은
기억해. 우리 함께한 날까지 나는 후회하지 않아요. 우리 사랑 있으니 먼 날 삶이 힘겨울 때 서로 어깨에 기대기로 해요. 내 품에 안긴 채 눈을 감는 날 눈을 감는 날 세상 끝까지 함께. 우리 이대로 우리 이대로 지금 이대로 영원히.
완전 빅감동. 이렇게 와, 나 나비잔 이후에 최고야.
아니 근데 둘이
너무 너무 자랑스러워.
아 진짜
세상에.
진짜 잘 맞는다.
야 듀엣곡 하나 내라 진짜.
아, 너무 하고 싶지 나도 은지 정도면 진짜 최고의.
연락 주시면.
아, 무조건 오늘 그러면.
야 진짜
제작은 장훈이 할 거다. 우리 아형에서 할 거다.
그럼 이거 걱정 없겠네.
그렇지.
거의 200억 스케일의 뭐.
이제 대가는 장훈이 결혼식 날 이거 축가 한번
앵콜 결혼식에 그러면.
앵콜.
아 근데 진짜 멋있다.
와, 진짜 대단하다. 와.